이 선생, 새로 산 샴푸가 탈모 전용이라던데 쓸수록 더 빠져요. 이게 말이 되는가 몰라요. 거짓말 아니에요.
이번엔 어떤 거 쓰셨어요?
인터넷에서 리뷰 좋은 거요. 가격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근데 더 빠져요. 감을수록 두려워요. 그래서 요즘은 감는 것도 망설여져요.
그리고 마지막에 드는 생각은 대부분 같습니다. 감으면 감을수록 빠지는데 안 감는 게 나은 걸까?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고민에서 시작합니다. 감는다고 빠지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감기 전입니다. 놀라셨죠? 탈모 때문에 몇만 원짜리 샴푸를 사고 비오틴, 판토텐산, 맥주 효모 알약까지 챙겨 드셨던 분들이요. 다들 말합니다.
아무리 해도 안 돼요. 그냥 유전인가 봐요.
그런데 그분들 중 일부는 단 십오 분, 단 두 가지만 바르고도 머리숱을 되찾으셨습니다. 도대체 그 두 가지가 뭐냐고요? 말씀드리기 전에 하나 꼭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감기 전 그 십오 분을 방치하면 아무리 좋은 샴푸도 소용없다는 사실. 문제는 샴푸가 아니라 두피입니다. 두피가 긴장된 채로, 피지에 덮여 있는 채로 차가운 물에 갑자기 노출되는 순간 머리카락은 스스로 빠질 준비를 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탈모 유발 루틴입니다. 그리고 그걸 단 십오 분 만에 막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커피입니다. 두 번째는 기름입니다. 단 마시는 커피도 식용유도 아닙니다. 지금 이 시점에 수많은 분들이 비싼 기능성 제품을 쓰고 계십니다. 심지어 하루 세 번 바르라는 앰플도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그 많은 분들 중 정작 머리카락이 돌아온 분은 소수라는 사실입니다. 효과가 있었던 사람은 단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감기 전 십오 분의 습관을 바꿨다는 점. 저는 사십 년 넘게 탈모 환자들을 진료해 온 피부과 전문의 정명재입니다. 올해 일흔셋이고 지금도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탈모 치료제, 주사, 모낭 재생 시술을 경험했지만 결국 중요한 건 시술 후가 아니라 시작 전이었습니다. 진료실에 들어오시는 어르신 중에는 요즘 머리를 감기가 무서워요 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감는 게 무서운 게 아니라 감기 전에 우리가 무심했던 그 십오 분이 문제였던 겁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머리를 감으러 가신다면 무엇을 먼저 바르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정확히 답할 수 없다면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수천 명의 환자들과 함께 관찰하고 직접 효과를 확인했던 감기 전 두피 회복 습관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불필요한 약품, 비싼 샴푸 말고 지금 집에 있는 것들로도 가능합니다.
단, 사용 순서와 시간, 그리고 손의 방향까지 정확히 알려드릴 겁니다. 하나라도 놓치면 효과는 반감됩니다. 당신의 머리숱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 영원히 잃어버린 줄 알았던 머리카락이 돌아오는 걸 저는 수없이 봐왔습니다. 단 한 가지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지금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단지 탈모 이야기를 넘어서 노년의 자신감과 품격을 지키는 데 필요한 실질적인 정보를 드리기 위해 존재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느끼게 되실 겁니다. 아, 그동안 내가 뭘 놓쳤는지 이제 알겠다고요. 머리카락은 다시 돌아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머리카락을 지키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머리를 감는 순간이 아닌 그보다 훨씬 전, 우리가 미처 신경 쓰지 못했던 그 짧은 시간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탈모는 충분히 멈출 수 있습니다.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방법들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천천히 따라오시죠. 첫 번째로 기억하셔야 할 건 머리 감기 전에 반드시 진한 커피를 두피에 먼저 발라야 한다는 점입니다. 네, 마시는 커피가 아닙니다. 스프레이로 뿌리는 커피, 그리고 그 안에 숨어 있는 강력한 비밀 때문입니다. 진료실에 정은식 어르신이 처음 오셨을 때가 떠오릅니다. 올해 일흔여섯이신데 본인이 자꾸 모자를 눌러쓰게 된 이유가 머리카락이 빠지는 게 무서워서라고 말씀하셨어요. 감을 때마다 배수구에 엉켜있는 머리카락을 보면 자신감이 무너지고 하루 기분이 망가진다고요. 좋다는 샴푸를 여덟 가지나 써보셨고 약국에서 비싼 비오틴도 몇 달 드셨지만 아무 변화가 없었답니다. 그런데요, 바꾼 건 딱 하나였습니다. 감기 전 십오 분 커피 스프레이만 사용한 것. 방법은 단순합니다. 먼저 진한 블랙커피를 뜨겁게 내려서 완전히 식혀주세요. 그리고 작은 미스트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오백 원짜리 정도면 충분합니다. 머리를 감기 십오 분 전 두피 전체에 고루 분사해 주세요. 냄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커피 특유의 향은 금세 사라지고 두피가 깔끔해지는 느낌이 남습니다. 분사한 후 손가락 끝 지문 부분으로 두피를 아주 가볍게 문질러 줍니다. 절대 세게 누르지 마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두피를 쓰다듬듯이요. 이렇게 이십삼 분 정도 부드럽게 문지르고 나면 두피가 말랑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십오 분을 기다린 뒤 감으시면 됩니다. 물로 미리 헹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 하필 커피냐고요? 카페인은 두피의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말은 곧 모낭에 산소와 영양이 더 잘 공급된다는 뜻입니다.
또한 카페인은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형 탈모의 주범으로 알려진 호르몬의 작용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국내 연구기관이 육십 세 이상 탈모 증상을 가진 환자 백십이 명을 대상으로 세 개월간 커피 스프레이를 사용한 결과 무려 칠십사 퍼센트의 환자에게서 탈모 진행 둔화 혹은 모발 굵기 증가 반응이 나타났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비용이 거의 들지 않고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정은식 어르신은 지금도 매일 커피를 한 잔 내리면 그 절반은 마시고 절반은 두피에 뿌리십니다. 본인의 표현대로라면 요즘은 모자를 벗고 나간다는 게 가장 큰 변화랍니다. 그 작은 습관 하나가 다시 밖으로 나가게 해주었다고요. 탈모는 단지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태도와 자신감까지 흔드는 꽤 무거운 문제입니다. 하지만 커피 한 잔, 십오 분의 시간, 두 손가락의 움직임이 그 흐름을 바꿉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머리카락은 생각보다 쉽게 다시 말합니다. 나는 아직 여기에 있다고요. 두 번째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머리카락에는 기름이 갑옷이라는 사실입니다. 감기 전 머리카락을 그냥 두고 물을 묻히는 순간 그게 바로 손상 시작의 신호입니다. 하지만 단 한 번 작은 기름 한 방울만으로 그 손상을 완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처음 제게 오셨던 강순덕 여사님의 사례가 인상 깊습니다. 일흔셋, 작고 여린 체구에 늘 단정하게 묶은 머리. 하지만 샴푸만 하면 머리카락이 다섯 가닥씩, 열 가닥씩 손가락에 감긴다며 눈가에 눈물이 맺히셨던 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딸 결혼식 날 찍은 사진 속 자신의 머리 숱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하셨어요. 그날 이후로 머리를 감는 일이 점점 고통이 되었다고요. 그 여사님께 제가 알려드린 건 아주 간단했습니다. 감기 전 머리카락 중간부터 끝까지 미강유를 아주 소량 발라보시라는 거였습니다. 집에 있는 미강유 한 방울이면 충분하다고요. 없으면 코코넛 오일도 괜찮습니다. 단 너무 많아선 안 됩니다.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딱 그 정도로만 머리 전체가 아닌 모발의 중간부터 끝부분까지만 살살 펴 바르시면 됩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머리카락은 단백질입니다. 물이 닿는 순간 그 단백질 구조가 팽창하면서 휘어지고 틈이 벌어지고 그 속으로 샴푸 성분이 들어가면서 구조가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기름이 먼저 막아주면 보호막 역할을 하면서 수분의 과도한 흡수를 방지합니다. 이게 바로 머리카락의 갑옷입니다. 미강유는 비타민 이와 오메가 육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머리카락 속 큐티클을 단단하게 붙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코코넛 오일 역시 천연 항산화제가 들어있어 손상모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는 다수의 임상 결과도 있습니다. 한국피부과학연구소에서 진행된 실험에서는 머리 감기 전 코코넛 오일을 도포한 그룹이 도포하지 않은 그룹보다 모발 손상 지수가 약 오십이 퍼센트 낮게 측정되기도 했습니다. 강 여사님은 한 달 후 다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머릿결이 달라졌고 감고 나서도 수건에 묻어나는 머리카락이 확연히 줄었다며 지금은 머리카락을 말릴 때 손가락 사이로 머리카락이 미끄러진다고 하셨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감정을 바꾸고 얼굴 표정을 바꾸고 하루하루의 기분까지 바꾸어 놓은 겁니다. 우리는 늘 뭔가를 바르라고 하면 너무 특별하거나 비싼 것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건강한 모발을 위한 첫걸음은 늘 간단하고 일상적인 것에서 시작됩니다. 기름은 끈적거리고 지저분하다는 고정관념을 잠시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머리카락이 건조하거나 푸석해 보이기 시작했다면 그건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에 가장 먼저 가장 쉽게 응답하는 방법이 바로 자연 오일 한 방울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모발은 하루에 약 영 점 삼씩 자랍니다. 그 말은 오늘 바꾼 습관이 두 달 후에 거울 속 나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기름 한 방울이 갑옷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감기 전 딱 일 분만 투자해 주세요. 세 번째로 꼭 바꿔야 할 건 바로 머리 감는 방법입니다. 샴푸를 좋은 걸로 바꿨다 해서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잘못된 감는 방식이 두피와 모발 모두를 더 망가뜨리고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해온 습관 하나하나가 모발에는 스트레스로 쌓입니다. 올해 일흔둘이신 박경남 어르신, 항상 깔끔한 인상이셨고 본인도 머리에 신경을 많이 쓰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머리카락이 점점 얇아지고 빠지는 게 눈에 보일 정도라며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샴푸는 고가 제품이었고 하루 두 번 감으시며 손톱으로 시원하게 문지르셨다 하더군요. 바로 그게 문제였습니다. 머리를 감을 땐 먼저 손바닥에 샴푸를 덜어 거품을 충분히 낸 후 그 거품을 두피에 올리는 순서로 해야 합니다. 절대 샴푸를 바로 두피에 짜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샴푸 농도가 그대로 피부에 닿으면서 자극을 주고 심한 경우 두피 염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피를 문지를 땐 반드시 손톱이 아닌 지문을 써야 합니다. 지문을 이용해 동그랗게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움직이면 피지와 각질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두피의 혈류도 촉진됩니다. 손톱은 피부를 긁어 상처를 내고 그 상처에 세균이 들어가면서 모낭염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린스도 중요합니다.
대부분 실수하는 부분이 린스를 두피까지 바른다는 점입니다. 린스는 반드시 머리카락의 중간부터 끝부분까지만 바르셔야 합니다. 두피에 바르면 모공을 막고 오히려 탈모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샴푸 후 린스를 바른 뒤 일 분 정도 가볍게 기다려주고 이후에는 샴푸할 때보다 두 배 이상 오래 헹궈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헹굼 온도입니다. 뜨거운 물이 개운하긴 해도 모낭을 약하게 만듭니다. 가능한 한 미지근한 물로 헹군 뒤 마지막에는 약간 시원한 물로 마무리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두피 모공이 자연스럽게 수축되며 혈류 자극과 함께 두피 긴장을 풀어줍니다. 박경남 어르신은 그 후 감는 습관만 바꾸셨습니다. 그 외엔 아무것도 손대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세 개월 후 머리카락이 확연히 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감고 나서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거의 없다고요. 머리카락이 덜 빠지니 기분도 덜 무겁고 요즘은 드라이하면서 빗에 걸리는 손맛이 다르다고 웃으시더군요. 머리를 감는 건 매일 반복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반복되는 행동이 머리카락을 살릴 수도 죽일 수도 있습니다. 하루 단 십 분, 그 안에서 어떻게 감느냐가 탈모를 막는 가장 현실적이고 확실한 길입니다. 오늘 감을 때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머리카락은 지금도 그 바뀐 손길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로 강조드리고 싶은 건 아무리 좋은 샴푸와 오일을 써도 잘못된 습관 하나면 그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종종 내가 뭔가 부족해서 탈모가 왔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동안 잘못된 걸 반복했기 때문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 세 가지 습관은 지금 당장 고치셔야 합니다. 피하지 않으면 두피는 매일 조금씩 망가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뜨거운 물로 머리를 감는 습관입니다. 뜨거운 물이 더 시원하다, 기름기가 잘 빠진다는 말 많이 들으셨죠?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기름 기준입니다. 두피는 그렇지 않습니다. 뜨거운 물은 두피를 자극하고 피지선의 밸런스를 무너뜨립니다. 특히 사십 도 이상 온도의 물은 두피 표면에 있는 지질막을 제거해 버리는데 이 지질막은 두피의 수분과 유분을 조절하는 자연 보호막입니다. 이 막이 무너지면 두피는 쉽게 건조해지고 염증이 생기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가렵고 붉어지는 증상, 실제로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샴푸를 바로 두피에 짜서 사용하는 습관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하시는 실수인데요. 샴푸의 계면활성제가 고농도로 두피에 닿을 경우 모낭 주변에 염증이 생기거나 두피 트러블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걸 피하려면 꼭 손에서 먼저 충분히 거품을 낸 후 그 부드러운 거품만을 두피에 얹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자극 없이 필요한 부분만 깨끗하게 씻겨 나갑니다. 세 번째는 손톱으로 두피를 긁는 습관입니다. 샴푸하면서 시원하다고 느끼는 그 자극, 사실 두피에는 상처입니다. 손톱 밑에 있는 미세한 균들이 두피에 그대로 들어가면 모낭염, 지루성 피부염, 염증성 탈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피는 눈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붉어지거나 상처가 나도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상처는 내부에서 이미 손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습관은 작지만 탈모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반드시 먼저 점검하시고 고치셔야 합니다. 탈모 치료의 첫 단계는 무엇을 하느냐보다 무엇을 하지 않느냐입니다. 강하게 문지르지 않고 뜨거운 물로 감지 않고 두피에 자극 주지 않는 것만으로도 머리카락은 스스로 회복할 준비를 시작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무엇을 더 해야 하나요? 라고 물으시지만 어쩌면 그보다 중요한 건 무엇부터 멈춰야 하나요? 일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따뜻한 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선택해 주세요. 샴푸를 손에서 먼저 거품 내는 그 삼십 초만 더 투자해 주세요. 손톱 대신 손끝 지문을 사용하는 그 섬세함이 당신의 머리숱을 지켜주는 가장 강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머리카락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무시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바꿔도 충분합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하지 않기로 결심하느냐가 앞으로의 모발 운명을 바꾸게 됩니다. 탈모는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주 특별한 원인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대부분은 우리가 매일같이 무심코 해왔던 작은 습관들에서 비롯됩니다. 머리를 감기 전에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물을 뿌리고 뜨거운 물로 자극을 주고 손톱으로 두피를 긁는 습관. 이 모든 것이 머리카락에게는 치명적인 스트레스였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머리카락은 다시 살아납니다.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머리 감기 십오 분 전 커피 스프레이를 뿌려 두피를 깨웁니다. 이때 손끝 지문으로 두피를 부드럽게 문지르는 것 잊지 마세요. 카페인이 혈류를 늘리고 탈모 유발 성분을 억제하며 두피의 생기를 되찾아줍니다. 둘째, 미강유나 코코넛 오일을 소량 발라 모발을 보호해 주세요. 머리카락은 수분과 샴푸에 쉽게 손상되기 때문에 감기 전 기름막은 곧 갑옷입니다. 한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이 한 방울이 머리카락 전체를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셋째, 머리 감는 습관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샴푸는 손에서 먼저 충분히 거품을 내야 하고 두피는 지문으로만 부드럽게 닦아야 하며 린스는 오직 모발 중간부터 끝부분까지만, 마지막 헹굼은 시원한 물로 마무리해 모공을 수축시키는 것. 이 순서대로 지켜야 두피는 회복의 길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넷째, 절대 피해야 할 세 가지 습관 꼭 기억해 주세요. 뜨거운 물로 감지 마세요. 샴푸를 직접 두피에 짜지 마세요. 손톱으로 긁지 마세요. 이 세 가지만 피해도 두피 자극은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당장 내일부터라도 이 세 가지만 멈추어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머리카락은 스스로 회복할 준비를 시작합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뭘 더해야 하나에만 집중합니다. 그러나 오늘 배운 내용을 통해 아셨을 겁니다. 덜어내는 것, 멈추는 것, 지켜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먼저 시작해야 할 탈모 예방법이라는 걸요. 탈모는 단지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자존감, 생활 습관, 삶의 자세까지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은 이미 머리카락을 지키는 첫걸음을 내디디셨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해 보세요. 세 개월 후 거울 속 자신이 분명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무심코 넘기던 일상 속 습관이 이제는 당신의 머리숱을 되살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노년의 기적은 단지 건강 정보를 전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당신의 머리숱도 자신감도 삶의 품격도 함께 지켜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필요한 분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클릭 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의 자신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늘 당신의 건강과 아름다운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